바깥으로 돌리기.
어, 짧은데, 야, 리버스 엔드로 올라와서, 네.
코너에서 야, 들어갔다가 나오네요. 네.
네. 자, 지금 돌았으면은 빠지는 공인데, 네.
네.
자, 리버스 엔드로 걸려주면서, 네.
어. 입사각 반사각 똑같이 들어갔다가 빠졌습니다. 본인도 약간 좀 미안한지. 네. 자, 세미 사이그너. 자, 끝까지 오, 힘이 들어갑니다. 네, 사 연속 득점. 지금 세미 사이그너가 각 포지션별로 지금 득점 확률도 상당히 좋고 전반전 흐름만 보면은 옆돌리기가 열 번 중에 아홉 번, 구십 퍼센트의 성공.
네. 네네네. 아,
그리고 앞으로 돌리기. 네. 이것도 네, 어, 네 번 시도에서 모두 성공을 했어요.
네. 아, 이번에 어, 큐스코에서 처음, 처음으로 어, 이렇게 그 포지션별 성공률을 지금 어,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석, 아, 넉점. 네.
네.
자, 체넷 뷰리 전반 세 번 시도에서 한 번 성공 있었던 옆으로 돌리기.
자, 현재 지금 테이블이 굴러가는 속도 자체가,
약간 휘어집니다. 들어가질 못해요.
네.
네. 놓쳤습니다.
자, 힘은,
조금 어려운 배치.
자, 여기서 키스가 일단은 빠졌습니다.
길게
네.
길게 돌아서 나옵니다.
오, 빠졌어요.
아, 그런데 이게 호호, 체넷 선수도 지금 들어갔다고 봤거든요.
네. 네.
네. 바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그대로 빠지고 말았네요. 빠졌어요. 네. 허정한 선수가 전반전 단 일 점밖에 없었습니다.
네. 자, 스핀샷.
회전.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네.
아, 후반전 득점으로 출발.
자, 지금 후반전 첫 공도 상당히 지금, 어, 어려운 스핀샷이었는데, 자, 과감하게 정말 잘 쳤습니다.
네.
네.
하기는 지금 키스가 보여서 네.
음.
자, 빨간색 공은 두께를 정말 잘 쳐야 됩니다. 네.
어, 키스를 미세하게 득점으로 갑니다.
자, 일단은 빠졌고, 네.
네, 좋아요.
아.
이제 불이 좀 붙었습니다.
자, 일단은 그 숨 쉴 공간은 만들었습니다만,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치고 나가야죠.
네. 자, 오 연속 득점. 제레미 뷰리가 지금 사, 아, 사 위로 떨어졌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밟아 나가면 돼요. 자, 좋습니다. 비껴쳐서 세워치기로 갑니다만은, 아하.
네, 부족해요.
바로 본선으로 가느냐, 패자 부활전을 통해서 또 본선으로 가느냐의 차이긴 한데요.
네.
자, 되돌려치기로. 네, 연속 득점.
지금 뷰리 선수와 세넷 선수와의 그 개수 차이는 여덟 개 차이입니다.
네.
네. 아, 아, 여섯 개 차이입니다.
자, 안으로 길게. 자, 연속 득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오 연속 득점.
네.
허정한 선수와 제레미 뷰리 사이에 지금 끼어 있는데요. 본인 점수 관리 못하면 떨어질 수 있어요. 네, 득점.
그렇죠. 네.
어, 코너를 예각으로 찔러서 바로 나오는 각인데.
오, 지금 네. 지금 자칫하면은 네, 단축부터 맞아서 지금, 어, 실수할 뻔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한 점 붙여가고 있는 룹체네. 짧은가요? 네, 잘 들어갑니다. 자, 구십팔 대 사십삼 대 칠십이 대 이십칠. 자, 어, 나오는 각이 있네요. 아, 진입각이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코너에서 코너 진입각 연결 좋았고요. 네, 옆으로 돌리기.
네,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삼 연속 득점. 백 점대를 다시 돌파.
자, 일단 저런 옆으로 돌리기, 어, 자, 회전력. 지금 세미 사이그너 선수가 쓴 그 타점 자체가 아, 아주 배울 만한. 네.
자, 왼손 스트로크로 바깥으로 돌리기. 자, 마지막 쿠션에서 충분히 들어옵니다.
지금 사이그너, 사이그너 선수는 어느 한 선수가, 어, 만약에 폭발적인 득점력을 기록해서 역전을 한다 하더라도 이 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정도 점수입니다.
네. 자, 비껴치기 득점. 음, 바깥으로 돌리기 포지션. 자, 키스에
오, 키스로, 네. 아, 아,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
출발. 키스 빠지고요.
네.
늘어집니다. 자, 좋아요. 네, 득점.
다행히 지금 바깥쪽으로 맞았습니다. 네. 자,
자, 일단 위험성 있었던 키스도 잘 빠졌고요.
첫, 경-, 첫 경기는 또 심판장이 또 직접, 어, 심판을 봐주고 있습니다.
네. 빈 쿠션.
다 완벽합니다.
아, 깔끔하네요.
네.
역시 그 터키 선수들이 이제 홈에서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터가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조금 시간을 끌고 가는데요.
자, 맞사에 나오네요. 일단은 길게 옆으로 돌리게 해야 되는데, 네, 끄는 자, 끄는 작전, 어, 모양이 자체가,
강하게 눌렀어요. 음, 키스는 뺐는데 짧아요.
네.
네. 투. 두 점을 뽑아냅니다. 서브 타임아웃이라고 봐도 되겠어요.
<laughs>
네, 전에 강한 회전.
아, <laughs> 지금 체넷 선수 실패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뭔가, 어, 예술구를 한번, 어, 시도를 했습니다.
네.
지금 저공을 끌어서 되돌려치기.
야,
아, 그런데 지금 너무 많이 휘어가지고 단축부도 맞지 않고 장축부도 맞았어요.
위에.
네.
자, 이제 허정한 선수.
출발. 자, 키스 잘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 회전력이,
자, 회전. 득점 좋습니다.
아우, 네.
허정한. 네.
정말 엄청난 스핀샷이었네요.
네.
네. 자, 보세요. 일목적구를 완전히 먼저 보내버리고, 네.
그렇죠.
네, 몸은 그냥 회전력으로만. 네.
적게는 한 두 이닝, 많게는 한 삼 이닝 정도까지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뱅크샷.
자, 다시 한번 입사각 반사각을 노려서, 오, 괜찮은데요?
뒤를 공략.
아, 네.
사이를 통과합니다. 네, 제레 뷰리 옆으로. 자, 어, 키스가 나면서 득점 실패.
어, 빠졌어요.
어, 제레 뷰리가 지금 삼 이닝 연속 공타. 아, 이게 직접 가면은 들어가는 득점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바깥으로 돌아서 네, 득점.
지난번 포르투 대회, 대회에서도 허정한 선수가 체넷 선수와의 경기에서 아, 많이 앞서고 있다가 그 후반전에 역전을 당했는데, 아, 희한하게.
자, 허정한 선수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가져야 되겠습니다. 코너. 자, 득점. 자, 이제 하이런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어요. 잘 만들어냈고요, 대회전. 음,
자, 회전력 조절 아주 중요한, 네, 불어돌리기 길게입니다. 자, 키스 빠졌고, 네, 좋아요.
곧게, 자, 키스 빠지고 득점 갑니다. 네, 좋아요.
네.
자, 두툼하게 찔러서 키스 배제시켜 놓고 득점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일단 제레 뷰리를 하나, 어, 차하.
아하, 이게 웬일입니까? 네.
아, 모든 상황이 잘 받쳐주질 않습니다. 뜻하지 않은 곳에서 계속 변수가 생기는군요.
네. 참 희한하게 오늘
하하.
지금 너무 예민한 그 타점을 슬로우로 갔어요.
큐미스.
지금 저 정도 타점은, 어, 사실은 좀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데, 네.
네.
또 지금 타임,
어, 안 맞았습니다.
네, 맞지도 않았지만 지금 타임이 넘어가는 소리가 들리긴 했어요.
네. 네. 자, 이제는 뭐 의심의 여지 없이 마지막 이닝이기 때문에 자, 세미 사이그너 선수는 뭐 이제 큰 의미가 없고요.
네. 허정한 선수에게는 지금 장타가 나와줘야 돼요.
자, 세미 사이그너 선수는 어, 일단은 다음 라운드 진출이 확정입니다.
네.
네.
자, 뷰리 횡단으로 네, 다 만들어냈습니다.
자, 저걸 풀어냅니다. 네. 자, 지금은 키스를 빼면서 약간만 밀리게. 네. 아주 컨트롤 좋았어요.
네.
네.
자, 길게 빠졌죠. 경기를 마감하는 제메리 뷰리.
자, 지금 체넷 선수는 혹시나 허정한 선수가 또 어떤 십 점 이상의 하이런이 나오게 되면은 본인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급적 많이 벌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네.
네. 자, 지금 사십일 점. 열한 개를 허정한 선수가 쳐야지 역전할 수 있는 점수입니다.
자, 미세하게 키스. 그러나 아, 돌아나가네요.
아하, 네. <laughs>
공타로 마무리. 후반 팔 이닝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사이그너가 선두로 본선 진출. 루피 체넷 칠십이 점 이 위로 본선 진출. 제네뷰리와 허정한 선수가 패자 부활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